아, 맞다. 맞아 이랬죠? 아, 오케이, 오케이. 꼴자감 홍보 캔마다. 이게 뭐죠? 꿀보이. <laughs> 친구 관리자 예비하여. 없어 원래. 분치의 시청가래. 이게 뭐야? 김부에 그냥 페트병 마세요, 전. 2리터짜리 페트병. 이것도 마세요. 소주 사냐? 아니, 내가 방송에서 소주 마시긴 하는데. 무튼. 없어, 아니에요. 방제 보세요. 잘남이 피움이야. 아, 더럽다, 이거. 제 배달 엄마 근데 잠깐 받고 올게요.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얌전히 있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이 새끼 좀 상당한데? 내 멘트가 그대로인데요? 야. 찰컥. 안녕하세요. 너네가 여길 어떻게? 조조, 아, 뭔 소리! 꼴봉이는 다 이렇게 생겼겠죠? 야, 꼴봉이는 다 꼴봉이 얘처럼 생겼겠지. 어? 이게 어떻게 꼴봉이야? 너넨 다 이거겠지. 이게 뭐야, 다시. 내 집을 어떻게 찾았어? 뭐 집 주소 유출했나요? 네, 그니까. 어디에 앉아? 놓으라고, 꼴봉이 주제. 아니, 잠깐만, 왜 화낸 거야? 싫어. 상장. 이게 뭐야, 야, 문이 왜 징그러져? 저기요. 야, 뭐 알았어, 뭐, 왜, 뭐 알았어. 섹시한다, 좋아. 어? 근데 문이 왜 이래? 배달 음식 먹는 소리. 야. 아, 같이 배달 음식 먹는 거구나. 어, 같이 이렇게 배달 음식 먹는 거죠? <laughs> 그 후 남은 자가회는 꿀봉이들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당신도 꿀송이가 될 수 있다. 유튜브 꿀 사양수도. 이게 뭐죠? 니하헤를 동시에 쌌습니다. 오늘 잘 만들었네. 아니 그 배달음식이야. 배달음식도 고증이야. 나 배달음식도 뭐냐 시키다가 내가 모자이크 안 한 적 있잖아. 그것도 고증이에요? 아무튼 고증이 되게 많네. 월급이 주세. 이것도 내가 자주 하는 말인데. 아무튼 잘 만드셨네요. 팬티네 이씨. 바지 입고 있어요. 겨울이잖아. 걔가 누가, 야, 이거는 누가 팬티만 입고 방송하는 거야? 아니야. <coughs> 아무튼 아, 잘 만드셨네요. 개추 드리겠습니다. 개추. 개추 드릴게요.